lselectric. 자, 이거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같은 경우 기술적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 수도 있, 나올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다 남겨드리기는 했는데, 일단 lselectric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시장 빠지면서, 솔직히 시장 빠지면서 차트 안 무너진 종목 없긴 했거든요. lselectric은 원래 십팔만 원 요 라인을 이탈 안 할 것 같았던 종목인데 이 자리를 이탈했죠. 아무래도 그 시장지수 영향으로 빠졌지만 그래도 지금 주봉상 다시 빠르게 육십일선 회복해주고 있거든요. 그렇다는 소리는 이 종목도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된다라는 의미예요. 일단은 lselectric 전력설비 관련주 같은 경우는 반도체, 특히 에이치비엠 관련주들이 움직일 때 시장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. 또 긍정적인 요소라고 한다면 그런 게 있겠죠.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결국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만 가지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자연스럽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얘기가 나오고 하면은 반도체 얘기도 나올 수밖에 없고, 그랬을 땐 데이터 센터 얘기도 자연스럽게 따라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데이터 센터 얘기가 나왔을 때 전력설비 관련주들은 힘을 낸다. 또 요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겠죠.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주가 어쨌든 정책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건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주봉상 육십일선 다시 탈환 시도하고 있거든요. 자, 이 자리가 십칠만 삼천 원이에요. 만약에 이번 주 금요일 정도까지 이 종목이 요 위에서 마무리가 됐다? 그러면 정말 이 종목은 기술적 반등으로 막 이십일만 오천 원? 막 이렇게까지도 좀 강한 기술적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면 내가 lselectric에 지금 물려 있다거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육십일선 자리가 여기잖아요. 십, 이십일만 이천 원. 요 정도 아래에 내가 평단가라고 한다면 만약에 이번 주에 lselectric이 아까 말한 것처럼 십칠만 삼천 원 라인을 지킨다 라고 하면 이십일만 원 정도 선까지는, 최소 이십만 원 정도 선까지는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어요. 그럼 내가 어차피 여기보다 평단이 아래다라고 하면 굳이 지금 무리해서 이 종목에 추매를 할 이유는 없다라는 의미입니다. 물론 내가 뭐 저 현금 여유 개 많은데 뭐 추매해도 괜찮은데 뭐 이러신 분들은 뭐 추매를 하셔도 좋겠죠. 추매를 해가지고 뭐 이십만 원 아래, 뭐 십구만 오천 원 아래 보면은 지금 육십 분 봉상 강한 저항 구간이 쏠려 있는 게 얼추 십구만 원 라인이기 때문에 뭐 십구만 원 아래로 평단가를 조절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뭐 그렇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한 이십만 도 정-, 이십만 원 정도 선까지는 추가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그 아래라고 하면 굳이 무리해서 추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신규 진입을 한다. 이 종목을 신규 진입한다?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신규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추세를 얼추 지금 바꾸고 있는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어서 대신에 좀 주의할 건 그거죠. 시장 지수가 여기서 계속 쭉쭉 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한번 크게 순간적으로 휘청거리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거 염두한다라고 하면 여기 육십, 한 십육만 삼천오백 원, 여기 육십 분봉에서 육십 선 있죠. 여기까지 신규 진입이나 추매할 때는 분할 매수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고, 목표가는 한 십구만 원 정도에서 이십만 원 요 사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그 정도? 그럼 기대 수익률이 꽤나 크죠. 대신에 또 봐야 될 게, 근데 만약에 이 종목이 이 자리를 이탈했다? 십오만 원, 만약에 십오만 오천 원? 십오만 오천 원? 십오만 오천 원 라인을 이탈하는 하락이 나왔다? 그랬을 때는 아래로 사백팔십 선, 아래로 십몇 프로, 한 십오 퍼센트가 더 빠졌다가 여기서부터 다시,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. 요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부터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십육만 삼천 원까지 내가 분할로 접근을 했는데, 십육만 삼천 원까지 분할로 접근을 시작을 했는데 여기 십육만 원 라인까지 이탈했다. 일봉상 십육만 원은 좀 그래. 십오만 원, 십오만 오천 원, 십오만 오천 원 라인까지 이탈을 했다. 그랬을 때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절반 정도는 비중을 줄이는 게 맞아요. 아마 얘가 여기까지 이탈했다는 건 시장 지수가 다시 한 번 더 저점을 깨내 만회하는 그런 상황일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랬을 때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비중을 축소하고, 여기 사백팔십 선 보이죠? 한 십삼만 오천 원 정도 라인. 이 자리가 아마 어, 그 정도 라인? 그 자리가, 어, 근데 그 자리는 이탈 안 할 것 같긴 한데, 그럼 십사만 오천 원까지도 빠질 수 있어. 그래서 십삼만 오천 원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한 십오만 오천 원 정도 라인 이탈했을 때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 줄이고 한 십사만 원 아래에서 복수전한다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정리하면 지금부터 십육만 삼천 원 정도까지는 분할로 잡을만 해요. 신규 진입도 가능하고 추가 매수도 가능해. 근데 내가 지금 물려있는 단가가 이십만 원 아래야, 혹은 십구만 원 아래야. 그랬을 때는 무리하게 추가 매수할 필요는 없고, 여기서 반등 나오면 그 정도까지는 더 갈 수 있으니까 거기서 비중 줄이는 방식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